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위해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그 고난을 이 새벽에 다시 마음 깊이 새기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께서 우리의 고난에 동참하시기 위해서 친히 맑은 정신으로 그 모든 고난을 감당하시고 우리를 향한 뜨거운 사랑을 보여주시고 우리를 참으로 모든 고난에서 자유케 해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주님이 주신 그 사명을 저희가 어떤 고난에도 불구하고 집중하게 하시고 맑은 정신으로 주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예수님처럼 사명 감당하는 귀한 삶이 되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기도로 여는 하루입니다. 신촌장로교회 조동천 목사입니다. 오늘은 주님의 고난 중에서 이 포도주와 해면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전후를 잘 보면요, 우리가 아주 고민해야 될 부분이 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포도주를 드셨는지 안 드셨는지 오늘 잘 보면은 처음에는 예수님께서 포도주를 거절하셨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 마지막 돌아가실 때는 포도주를 받아 드시죠. 도대체 그 차이가 뭘까요?
왜 예수님은 처음에 십자가에 못 박히는 고통의 순간에 포도주를 안 받으시고 마지막 숨이 넘어가는 그 순간에 받으셨을까요? 로마 군병이 이 전해주는 이 신포도주, 그것의 의미가 뭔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예수님께서 포도주를 거절한 이유가 온전히 맑은 정신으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이 사건은 개인적인 일이 아닙니다. 공적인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 속에서 이 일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포도주를 마시게 되면은 온전한 정신으로 마지막 사명을 다하는 순간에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없게 되겠죠. 너무너무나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일이 고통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어쩌면 로마 군병들이 마지막 자비를 베푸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것은 몰약을 탄 신포도주를 마시게 한 다음에 이 마취제 역할이 있는 거죠. 이 몰약이라는 게 모라 이렇게 해서 쓸개를 말하기도 하고 또 이 몰약이라고 의미하기도 하는데 이것은 진정 효과가 있고 진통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너무너무나 고통스러운 순간이기 때문에 그나마 마지막 자비를 베풀기 위해서 이 마취제 같은 진통제 같은 것을 먹게 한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거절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은 가장 중요한 마지막 이 순간에 실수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사명을 맑은 정신으로 끝까지 감당하기 위해서 고난을 자취하신 거죠. 만약에 십자가에 매달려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는 절대절명의 순간에 정신이 몽롱해가지고 헛소리를 한다든지 고통 때문에 또 잘못된 말을 하게 된다면 그 모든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이 방해를 받을 것입니다. 조롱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자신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서 가장 고통스러운 그 상황을 스스로 선택할 수밖에 없으셨던 거죠. 주님은 편한 삶이냐 아니면 고통스러운 삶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온전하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생각해 보면은 우리들은 고통스러운 순간에는 정신을 놓으려고 합니다. 조그만 어려운 일이 닥치게 되면 멀쩡한 사람이 술을 마시려고 하죠. 또 자기 자신의 그 정신을 놔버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사명에 집중하셨기 때문에 고난을 스스로 자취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당신 자신의 아픔을 그대로 느껴야 될 필요성을 갖고 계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고난에 한결같이 고난을 겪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돕고 우리를 이해하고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우리를 위해서 정신을 맑게 유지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파해야 될 모든 고난을 그분이 친히 몸으로 겪기를 원했고 우리를 이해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어렵고 힘든 일, 내 고통과 이 아픔은 아무도 모를 거야 라고 그렇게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난에 맑은 정신으로 다 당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예민함과 감수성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영이 맑으신 분입니다. 하늘을 나는 새를 보고 들에 피는 백합화를 봐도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질 만큼 섬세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그 맑은 정신으로 이 고난을 겪을 때 그 고통의 크기는 정신이 몽롱하고 죽어가는 우리들이 겪는 고통의 크기와는 비교가 안 될 만큼 강렬한 아픔이었을 것입니다. 생명의 주권자인 그분이 죽음을 맛보는 그 죽음의 고비를 넘긴다는 것은 어차피 죽어가는 우리들이 겪는 것과는 다르죠. 아메바가 죽는 것하고 어떻게 인간이 죽는 것과 고통의 크기가 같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을 그대로 감당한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은 한 인간이 겪는 고통 이상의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전 인류가 죄로 인해서 당해야 될 각각의 모든 고통을 예수님이 홀로 대신 당해야 됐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질고를 지고 슬픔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맑은 정신으로 전 인류의 모든 고통의 크기를 홀로 다 당하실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기 전에 주는 그 몰약을 탄 포도주를 거절하신 거죠. 그런데 참 신기하게 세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마지막 돌아가시기 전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시면서 그 숨이 넘어가는 그 순간에 그 외침을 듣고 다시 해면에 로마 군병이 신포도주를 적셔서 주니까 예수님이 그걸 받아 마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왜 처음 고통스러울 때 그 아픔을 느낄 때에는 거절하시더니 이제 마지막 숨이 넘어가는 순간에 그걸 받아들이셨을까요? 거기에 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옆에 있는 사람이 해면에 이 신포도주를 적셨다고 했는데 그 해면이 뭐를 의미할까요? 그 해면이 갑자기 골고다 언덕에서 어디서 나왔을까요?
여러분, 성지순례 잘 가보시면요, 로마 군들이 머물렀던 또는 로마의 건축 잘 보시면 화장실이 굉장히 큰 공중 화장실들이 있습니다. 돌로 만들어져 있죠. 그런데 돌로 쫙 의자가 있지만 그 앞에 보면 또랑이 조그맣게 파져 있습니다. 물이 흘러갈 수 있게. 그리고 앉아서 보는데 구멍이 의자에 뚫려져 있습니다. 그럼 볼일을 본 다음에 어떻게 처리할까요? 그 당시에 종이가 없었을 거 아닙니까? 놀랍게도 그 앞에 또랑에 물이 흘러가면은 그 해면을 그 옆에다 두고 나무에 매단 해면을 가지고 이 흐르는 물에다가 씻은 다음에 밑을 닦는 겁니다. 그렇게 밑을 닦고 그렇게 옆에 버려져 있는 그 막대기에 달린 해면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입에다가 포도주를 묻혀서 댄 거죠. 마지막 돌아가시는 순간까지 인간의 가장 잔인함과 천대와 멸시가 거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걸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로마 군병들이 밑닦는 그 해면에 적신 포도주를 그대로 받아 드셨습니다. 우리의 추악함과 우리의 더러움을 친히 감당하시기로 작정하셨기에 주님 우리의 죄 때문에 그 거룩하신 분이 더러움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숨을 거두셨습니다. 주님이 죽으심으로, 주님이 치욕을 당하심으로 우리는 깨끗함을 입고 나음을 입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이 신포도주와 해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고난의 깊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조롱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세상에서 천대를 받을지라도 우리 주님이 당한 것 같은 멸시천대는 당하지 않지 않습니까? 이 시간에 주님의 엄청난 사랑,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기 위해서 당신이 더러워진 놀라운 은혜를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이 마지막 외친 그 말이 뭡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말은 하나님, 도대체 저 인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기에 나를 이런 것에 처하게 하시고 이렇게 버리시면서까지 저들을 구원하십니까? 내가 그 사랑 받아들이고 내가 버림받고 하나님과 인간에게 버림받도록 그렇게 허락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해면에 신포도주가 적신 것을 입으로 받으시는 모습 속에 고백되어 있는 거죠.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감격하는 귀한 성도들 되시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 모진 고난을 친히 맑은 정신으로 감당하셨습니까? 오직 하나님 주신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그 고통을 마다하지 않으신 그 맑은 정신으로 집중하셨던 그 주님을 본받아 매일매일 삶 속에서 정신을 맑게 유지하고 죄악을 버리고 혼미한 정신으로 살지 아니하고 끝까지 사명에 집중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서 그 모진 고통을 친히 감당하시고 인간이 당할 수 없는 전 인류의 모든 고난을 그 순간 홀로 당하신 주님을 생각하며 내 고통을 충분히 이해하실 주님 때문에 위로받게 하시고 주님 바라보고 승리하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서 그 더러운 해면을 입에 대시고 우리의 부끄러움을 씻으시고 우리를 용납하시고 대신 저주를 받으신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생각하며 끝까지 주님 앞에 충성을 다하고 변치 않는 삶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